오늘도 일어나자마자 감자를 굽습니다. 요즘 밥 대신 맨날 감자 먹어요. 오늘 점심은 치즈 뿌린 감자. 와, 진짜 맛있게 익었다, 감자. 오늘은 요렇게 먹을 겁니다. 다른 단백질 먹기가 싫어요. 고기 먹는 것도 이빨 아파서 못 먹겠어요. 이렇게 먹으면 급똥마렵거든요. 변비는 없지만 변비 예방으로 먹는데, 아, 외출 전에 먹으면 좀 불안한데 먹을 게 없으니까 그냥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집에 왔더니 백숙이 끓고 있습니다. 볼까? 오, 맛있겠다. 여기다 마늘 넣은 것 봐. <laughs> 오늘은 백숙을 먹을 겁니다. 아, 발바닥 나온다. 다리 엄청 크죠? 다리가 진짜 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트레칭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다리를 한번 해볼까요? 팔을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니, 왜 팔 인식이 안 돼? 에이. 아유, 미끄러. 복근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기록 깨겠습니다. 오일팔팔. 기록 깼죠? 기록 깼어. 아, 오늘도, 오늘도 깼네요. 신명훈련소 십일 분짜리 해볼까?
아, 힘들다.
Get that leg. Keep your shoulder blades open. Come on, go, go. Turn clean from the waist.
아.
Kill it. Kill the squat. Crush the touch your ankle. Hoorah!
와, 삼십일 칼로리? 아, 이십 분 했습니다. 이십 분 겨우 채웠어요. 아주 천천히 달렸습니다. 원래 서서 타야 되는데 운동화가 없어서 그냥 앉아서 탔어요. 그래서 엉덩이 아파요. 오십 분 정도 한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은 고기 먹을 거예요. 고기 엄청 먹을 거예요. 양파랑 고기, 가끔 김치도 먹을 겁니다. 오늘은 밥을 먹었는데 비프스튜를 좀 끓이려고 해요. 아까 방금 고기를 구워가지고 여기 기름이 다 튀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기 전에 어차피 베린 김에 그냥 비프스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마도 어차피 닦아야 되고 하니까 그리고 이거 남은 것도 넣을 거예요. 해동은, 음, 지금 이 분, 이 분, 일 분 이렇게 돌아, 돌렸거든요. 네, 돌릴 때 한꺼번에 뭐 오 분 이렇게 하지 말고 이 분 돌리고 뒤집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겉에가 조금 물렁물렁해지고 칼이 들어간다 싶으면 그만해야 돼요. 왜냐면 이 물렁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만 해동하면 되거든요. 저는 한 삼십 초만 더 해보겠습니다. 에어를 미리 하겠습니다. 한 다섯 번 정도 먹을 수 있는데 남편이 먹으면 두 번 정도밖에 못 먹습니다. 소금 간을 할게요. 어차피 나중에 간 다시 할 거지만.
완성! 밑에가 조금 눌러붙었는데 나중에 긁어 떼면 됩니다. 원래 뭐 고구마나 감자도 넣으면 되는데 저는 따로 탄수화물 넣어서 먹으려고 그냥 안 넣었어요. 음, 맛은 토마토를 많이 넣어서 그런지 조금 새콤해요.